안녕하십니까. 글쓰기 강의를 하는 여세주 교수라고 합니다. 수필쓰기가 그 2000년대 이후 대중적인 글쓰기로 저변 확대가 이루어졌습니다. 그래서 지금은 전국적으로 굉장히 많은 수필가들이 문학적인 수필쓰기를 하고 있습니다. 오늘은 우리가 수필가로서 어떤 공부를 해야 하는지에 대해서 몇 가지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수필쓰기라고 하는 것은 쉽고도 참 어렵고 또 어려우면서도 쉬운 글쓰기라고 이렇게들 말을 합니다. 그 수필을 처음 쓰시는 분들은 글쓰기 기초 능력부터 갖추어야 합니다. 물론 글쓰기 기초라고 해봐야 특별한 것을 요구하는 것은 아니고요. 단락쓰기라든가 또는 문장쓰기 공부 정도를 해 놓으시면 되겠죠. 글쓰기 기초 공부가 이제 끝이 나고 그 다음에 수필 창작론을 공부해야 합니다. 이 수필 창작론이라고 하면은 수필론하고 별로 차이를 모르는 그런 분들도 계시는데요. 이 두 가지 학문 분야는 아주 매우 다르죠. 수필을 어떻게 쓸 것인가에 대한 해답을 찾아가는 것이 수필 창작론이고, 수필이란 무엇인가에 대한 해답을 찾아가는 것이 수필론입니다. 그래서 수필론에 대한 공부는 수필창작론 공부가 어느 정도 이루어진 다음에 하시면은 좋겠습니다. 물론 수필창작 공부도 끊임없이 해야 되겠죠. 그리고 이제 그 수필 공부가 어느 정도 이제 이루어졌다면은 그 다음에는 우리가 문학 일반 이론이라든가 또는 그 예술론까지 쭉 공부해 나가시면은 아주 더욱 좋겠습니다. 왜 이제 이런 공부를 해야 하느냐 하면은 수필 창작론이나 수필론 공부를 통해서 우리가 수필관을 확립할 수 있고요. 또 문학 이론에 대한 공부를 통해서 문학관, 또 예술론 공부를 통해서 예술관을 확립할 수 있죠. 그래서 이런 그 자기 관점을 바탕으로 해서 글쓰기를 해나가야 됩니다. 그래서 수필관, 또 문학관, 예술관 이런 것들을 갖추고 글쓰기를 할 때 우리는 보다 아주 수준 높은 그런 수필을 쓸 수 있을 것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자, 그렇지만은 너무 두려워하시지 마십시오. 제가 처음부터 뭐 이렇게 예술론, 뭐 문학 이론 공부 뭐 이렇게 계속 해나가야 된다 이렇게 말씀을 드리니까 처음부터 처음 입문하시는 분들은 이 주눅이 들었다 뭐 이렇게 말씀하실 수도 있겠는데요. 그렇게 두려워하시지 마시고 처음에는 그냥 특별한 일상을 한번 그냥 기록해 본다 는 생각을 가지고 한번 차근차근 한번 기록해 보는 그런 훈련부터 한번 해 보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나서 이제 그 수필 창작론 공부를 하면서 저와 함께 공부하면서 그 차근차근 그 이론을 수필쓰기에 하나씩 하나씩 아마 적용해 나가 본다면은 한편의 수필로 완성이 되고 또 수필 쓰는 능력도 아주 쑥쑥 커나갈 것입니다. 우리가 수필은 아무나 쓸 수가 있습니다. 그러나 아무렇게나 써서는 안 됩니다. 정말 제멋대로가 아니라 제멋을 살려서 써야 됩니다. 자, 그래서 오른쪽에 있는 그 그림이 제가 그 쓴 수필 창작론입니다. 새롭게 쓴이라고 하는 그 말을 붙였습니다. 수필을 창작하는 데에 도움을 주겠다고 만들어진 전문 서적이 엄청 많습니다. 백수십 건이 넘을 정도로 쏟아져 나왔습니다. 그러나 정작 수필 창작 방법만을 집중적으로 다룬 책은 찾기 어려워요. 거의 모든 수필 전문 서적들은 수필 창작 방법에 대해서는 극히 소략하게 다루고 있습니다.
수필 창작 방법을 안내한다고 표방은 그렇게 또 해놓고 실제로는 글쓰기 기초 이론을 설명하는 데에 대부분의 힘을 쏟아붓고 있는 경우가 허다합니다. 우리가 유능한 수필가가 되기 위해서는 글쓰기 기본 능력도 갖추어야 되고 또 수필 이론에 대한 지식도 넓혀가야 합니다. 그렇지만 수필 창작론은 수필론과 차별성을 지녀야 하고 또 글쓰기 기초이론과 겹쳐서도 안 됩니다. 그래서 수필 창작 방법만을 집중적으로 다룰 필요가 있겠죠. 그래야만 이제 수필가들에게 보다 집중적으로 이제 다루어야 수필가들에게 아주 전문적이고 또 충실한 그런 안내자 역할을 할 수 있을 것입니다. 제 수필 강의는 이 책을 기본 텍스트로 삼을 것입니다. 책의 목차입니다. 제1강에서 8강으로 이루어졌습니다. 그래서 이 차례는 수필쓰기의 과정을 보여주는 것이기도 합니다. 그래서 제 강의를 들으면서 이 책을 사서 함께 읽어보시면은 더욱더 빠르게 이해하고 또 많은 도움이 될 것이라고 생각됩니다. 제 강의도 이 순서에 따라서 진행할 것입니다. 지금 5월 이제 마지막 이제 6월로 넘어가고 있습니다. 접시꽃 피는 계절입니다. 저희 집 마당에 접시꽃이 활짝 지금 피어 있습니다. 정열적이죠. 수필 공부에 이렇게 아주 정열을 한번 쏟아봅시다. 우리. 얼마나 잘 쓰느냐 하는 것은 여러분의 열정에 달려 있습니다. 그 열정을 한번 열어보십시오. 성공의 열쇠를 제가 오늘 여러분께 드리겠습니다. 다음 시간에는 수필쓰기를 어떻게 시작할 것인가에 대해 말씀드리겠습니다. 오늘 강의 여기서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